둘, 셋.
하나, 둘. 아, 예.
그러니까 찍었어?
이쁘다.
이거 은석이. 나 그래서 내가 혼자 어제 포카도 정리를 하다가 내가 이번에 너무 성찬이가 없는 거야.
응. 응.
근데 성찬이 오는 게 많거든?
그러네.
그러니까 미공포 탄 것도 있고 이거 뭐 썸나보도 오고 하긴 하는 아니지.
근데 이거는 누구랑?
나 그래서 이거 교환한 거야.
어떻게 교환했음?
뭐랑 교환했지? 아, 뭐 원빈이랑 교환했나?
근데 너무 야, 근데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아이돌 포카로 가슴 노출이 돼? 가슴 노출.
아니 근데 찬영이 존나 개 앙큼해.
그만 내라.
이 형?
근데 뭘?
이거는 까서 나왔고, 아, 미안, 나 까서 나왔다.
바꿔서 나왔어?
이거 다 까서 나왔어, 생각해보니까.
아니, 몇 개를 산 거야, 앨범을?
아,
조용.
얘 왜 이래?
이게 에바야.
얘 왜 이래?
이 타로 포카는 사진도 미쳤잖아.
미친 거 아니야?
근데 뒤에는 포카 주민 연인 계약.
얘가 왜 이래?
아 이거 그거구나.
이게 뭐야?
타로 미쳤어.
뭐 나랑 사귀?
그리고 아, 내가
그냥 먹.
나랑 사귀?
이 앤톤.
아 이앤톤이 미쳤죠.
나 교환 구했는데 내가 지금 누구랑, 아, 나 성찬이를 교환 구했다.
나
이게 와 오고 있어. 이게 나에게 지금 오고 있는 중이야.
이거 성찬이 진짜 예뻐.
그러니까
그리고
아 뭔데?
이건 뭔데? 아,
귀여워.
메가스미니. 그리고 개 예쁨.
구라 같음.
도라이.
그래, 나 이거 교환한 거야.
구라 같음. 아니 근데 진짜 미안해.
나 이거 또리빈이랑 교환했어.
아, 근데 미안해. 삼촌이랑 조카.
귀여워.
근데 이거 감사합니다.
언니가 이번에가 대만.
대만. 아니 대만의 이 이클립스가
키티.
어?
대만 거래.
이거 그건데? 이거 엄청 맛있다고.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누가 크래커, 설병화, 이게 쫀득쿠키 같은 거랑 커피 누가 뭐랍니다.
응. 맛있겠다.
언니 잘 먹을게요.
고마워, 언니.
오프틸 때 당 떨어지면 안 된다고요.
너무너무 고마워, 진짜.
그래서 뭐야?
하나만 갖다 주게.
맹.
인천에 왔어요.
왜냐면은 이런 거야 완전 술 먹고 즐길 수 있어.
<laughs> 이게 내가 봤을 땐 여기 지금 브리즈 천국.
사 먹는 거야?
우와, 해물돌짜장이랑 갈비돌짜장이 따로 있네. 저렇게.
나 해물 돌짜장 하나, 탕수육초 하나. 단무지 챙길까? 네.
어.
고마워요. 약간 힙스 느낌 들어오길래 한번 나도 좀 아니 좀 오래 지켜봤다.
무슨 느낌? 근데 여기 파순이 성진데 어떡하나 이제?
<laughs> 그러니까.
뭐 이런 경우 많지 않을까? 여기 콘서트도 많이 하는데?
아, 맞네. 그래? 아니 근데 여기 불이 너무 약해.
그냥 먹자.
근데 불 조절은 하지 말래.
아, 조절하면 안 되는구나.
미안해, 이 소태는 내가 먹을 거야.
그러네. 그러네.
뭐가.
아니 너무 맛있게 생겼잖아.
야, 근데 이거 너무 조금인데? 볶음밥?
대짜 시킬 걸 그랬나?
먹고
올돔 색깔 귀엽다.
이소희 진짜 맛있게 먹어. <laughs>
아, 좋아.
소매넣기, 소매넣기.
야, 들어와. 은서가 맛있게 먹어.
많이 먹어.
시훈이도.
대박.
나이스.
지금 여자들 식사 멈췄다 이가 다들. 아, 귀여워. 아버님. 아버님.
아, 축하해.
The brain's motivation neurotransmitter, dopamine.
살랑이는 바람이 맘에 두드려와 파랗게 물든 저 하늘 아래 마주본 너와 나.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을 말야. 이 순간 Feel so wonderful. 조금은 뚝딱거려도 어색한 인사까지도 너와 내게 첫 만남.
다같이 후회하기 싫다 너를 사랑한다. You are the only one. 나는 너뿐이라는 걸. Let's get it on, let's get it on. Why don't you be my girl? Let's get it on, let's get it on. You are the only one for me. Let's give it a go. 없이는 끝나. 난 너여야 한다. 아무리 생각해도 난 결국 너야. 후회하기 싫다. 너를 사랑한다. You are the only one for me. Yeah. 내 여름 너무 하늘이 해를 영원을 넘겨도 you and me. You and me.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말하고 말해도 오직 너여야만 I can live, I can live. 뜨겁게 잡아서 꽉 잡아서 여름밤을 꽉 안아줘. 두고 두고 우리 구로 구로 we.
나 없인 안 된다. 난 너여야 한다.
아무리 생각해도 난 결국 너야. 후회하기 싫다. 너를 사랑한다. You are the only one. 나는 너뿐이라는 걸.
아직도 내 마음속에 너 oh, oh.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1년이 가버렸어.
다른 리듬을
모두 넘어볼게. 다른 게 뭐 어때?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fame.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fame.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fame. Ooh, yeah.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fame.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fame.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way. Ooh, yeah.
맞춰 다른 리듬을 만큼.
Everybody get louder. 다른 리듬을 맞춰. 다른 게 뭐 어때? 지금 기분은 hyper. 자유롭게 숨가빠. 너와 나를 나눈 줄 크게 쭉 모두 넘어볼게. 다른 게 뭐 어때? 날 따라 따라 like it. 날 따라 따라 like it. 날 따라 따라 like it. 다른 게 뭐 어때? Fly up.
안녕하십니까, 라이즈 소희입니다.
여기 공연장이 엄청 넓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앞쪽에 계신 팬분들도 더 가까이서 볼 수 있도록 저희도 좀
여러분 안 춥죠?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무슨 곡인지 아셨어요? 바로 갈까요?
혹시 가방 있어요, 여러분? 가방? I've been in my bag. 그 눈빛은 heavy. 우리 꿈을 담을 때 내 움직임을 봐. Think I might just bring my bag. 터질 듯이 가방 가득 채워줘 넌 내. I got that. Whoa, just keep my toes. 우리 에너지가 flow. Go get in my pose. One more. 한 발짝 to go. Go back 내 summer. Just 내 training close. 빙빙 돌아가도 직진. 우린 믿지. 나도 불러 CEO.
삐삐 꿈을 꾸는 dream team. 지켜내고 있지 우리들의 진심. Yeah.
두 눈빛은 heavy. 우리 꿈을 담을 때 내 움직임을 봐. Think I might just bring my bag. 터질 듯이 가방 가득 채워줘 남매. No gotta get that.
Yeah, no gotta get that bag, yeah. 내가 잊은 채 매일 흐르는 땀은 splash, yeah. 부담이 됐던 first dish 이제는 ready to next day. 한 번 더 박차고 dash. 우리가 뭉치면 못할 게 뭔데. 가득 챙겨 우리 될 때까지 해. 24 맞춤을 go 멈추는 법 forgot it. Better flow 이제 like 시작됐어 이미 yo. 지켜봐 we make it real. 함께
당신 발까지 전부 챙겨 다음으로 올라갈 뿐이지. Check some that 매번 deep in the vibe. 포기 나는 절대로 so continue to rise. 손은 다 나는 소리는 다 우리로 running all in this fire.
저희
물 좀 마시고 할까요?
그죠?
오늘 일정이 있습니다.
네, 방금 들려드린 곡은
한 무대로 이제 사람들 앞에서 하는 게 처음이었거든요.
저희가 정규 앨범 활동을 시작한 지 지금 이제 한 2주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 좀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모두가 저희 앨범을 사랑할 수 있을 만큼 더 멋진 라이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 라이즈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오랜만에 이런 큰 무대에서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그 앤톤도 얘기했었나?
네.
여기서 나중에 공연하면 좋을 것 같다고?
제가 오늘 여기 저희가 여기 처음 와보는데 너무 넓고 이렇게 열리는 공간이다 보니까 진짜 나중에 저희가 좀 더 멋진 아티스트가 돼서 이런 곳에서도 공연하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말을 했었어요.
시원하고. 네, 그래서 뭐 그런 생각도 했고요. 또 저희 아까 소희도 얘기했지만 정규 앨범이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저희 노래 진짜 좋으니까 한 번씩 꼭 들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오늘.
저희 진짜 정규 앨범에 너무 좋은 곡들이 많으니까 라이즈를 모르시는 분들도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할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앞에서 멤버들이 다 너무 좋은 얘기를 해서 저도 사실 똑같은 마음이고요. 오늘
이렇게 저희 무대 보면서 또 많이 호응도 해주시고 환호도 질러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마지막까지 공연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갑자기 하면 어떡해.
Yeah. 제비처럼 나 깨어나 어둠을 삼켜나 거인처럼 발 옮기며 고통 피어나 죽을 듯이 멀게 보이던 미래가 지금 내 눈앞에 닥쳐. Don't you know it? 날카롭게 느껴야 해. 더 휘청이며 뜨거움을 원해야 해. 눈을 폭풍 깨달음의 순간 나 외쳐 더 앞으로 가 더 위로 난 원해. 나는 바뀌어 바뀌어 불꽃을 키워놔 어둠을 태워 태워 부서지지 않아. 내 안에 그 잔혹한 비상을 시작해. So mad, I'm so bad. 아닌걸 운명처럼 난 타오를 거니까 왜 의심해. Yeah. 내 걸음은 엠버 to solar. 뒤돌지 않아. 멈출 수 없어. Fire, Rise up, 깨어나면 그쳐가는 ember to solar. That's it, that's it on. 뒹굴다 지는 차가움 속에 현실의 냄새를 배워가. 지친 밤의 악몽 우린 so real, so real. 소리 지르며 깨어나 똑바로 눈을 떠봐. 나 어디에 서 있는가. 고독은 아프지 않았으니 두려울 것 없어. 쉬 몽동을 데려와. 천천히 눈을 뜨며 날개를 펼쳐가. 내 안에 그 잔혹한 비상을 시작해. So mad, I'm so bad. 아닌걸 운명처럼 난 타오를 거니까 왜 의심해. Yeah. 내 걸음은 ember to solar. 뒤돌지 않아. 멈출 수 없어. Fire, rise up, 깨어나면 그쳐가는 ember to solar. Like a sun 이 노래는 믿어. 작은 불씨는 타올라. 난 태양이 될 거야. 뛰어넘고 발을 디뎌 And be what you wishing for and more. It's so 운명처럼 나타오를 거니까 내 걸음은 ember to solar. 뒤돌지 않아. 멈출 수 없어. Fire, rise up. 깨어나 그쳐가는 ember to solar.
자, 네, 저희 정규 앨범 오디세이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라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첫 콘서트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고생했어요.
이거 뭐야?
됐다.
왜? 제발 야, 너 뭔데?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아, 나 똘병아. 아, 진짜 짜증나.
너 근데 그거
모르겠어. 미니가
자, 일단 들어와. 들어와. 외출 한 번 해서 고리 휘어짐 있는 똘병이 괜찮아? <laughs> 14,000원.
아니, 집에 있을 수도 있어. 나 똘병이 되게 많잖아.
은영아, 똘병이 고개 예쁘게. 우리 애기 고개 예쁘게.
아, 고개. 우리 애기.
아이고 예뻐라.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얘들아, 고생했어. 마지막 또 라이즈.
나오는 구성품은 칼국수, 보리, 그리고 볶음밥 이렇게 세 가지 다 나와요. 볶음밥은 저희가 드시고 맨 마지막에 저희가 볶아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보통 이렇게 많이 시키시고.
성찬이야, 이거?
진짜 귀엽다.
아, 그니까.
아니, 마시마로 같아.
뭐?
마시마로 몰라?
아, 마시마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애기.
야야, 우리 나 오면 오빠 성찬이야? 나 후이 하나 더 있어.
고마워. 아이고, 귀여워.
누구 나왔어?
아이고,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이거 똘병이 진짜 귀여워, 언니. 아, 성찬이.
봐봐.
진짜 귀엽지? 이거 진짜 귀여워.
아니, 근데 똘병이는 첫째만 이뻐한다니까? 야, 이거 봐봐. 너무 좀 성의 없이 들었어.
아니야. 나도 그냥 똑같이 해줘.
감사합니다. 너 뭔데?
난 언니 당근 언니잖아.
그럼 난 뭐네? 아니. <laughs> 언니 명 정했어? 은영아 생일 축하해, 알지?
좀 부담스러운데.
견뎌.
아, 고마워. 생일 축하해. 뭔데?
잠깐만. 이거 해야 돼. 내가 돈 주고 산 거라서 해야 돼.
왜 나왔네? 아니, 와, 나 눈물 안 날 줄 알았거든.
나도 지금.
눈물 안 날 줄 알았거든. 근데 눈물
나도 내가 찍어줘야겠다.
제 찍어, 제 찍어.
아니 그래서 그래, 9시까지만 열고 가자.
우리가 여기 나 원래 생일 안 챙겨. 나 진짜 몰라.
어머, 뭐야?
아니 왜? 아니 근데 진짜 헐. 왜 나나? 야 근데 진짜 나 왜 눈물 나지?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
소희가 가방에 달고 있는.
야,
귀엽지. 아니 왜 돈을 쓰냐고.
엄마냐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아 미치. 아 진짜? 개공이라고. 야, 니 이거를 쓰면 어떡해.
안녕히 생일 파티 온 걸 환영해. 자체 자만. 오늘 참석자.
생일 파티에 오신. 어머 안돼 이거 너무.
몬치치랑 꿀병이랑.
와줘서 고마워 얘들아.
락방 공주님도 왔어요. 우리 시온이 어디 갔어?
시온이 어디 있어?
우리 원빈이 따라서 시온이도 왔어요.
아 몰라. 아 근데 이거 색깔이 너무 예쁘다.
신상 압구정 그쪽에 있는 건가?
몰라. 여기저기 있어. 거기
이게 앤톤 치즈케이크.
맛있다.
맛있어?
응.
여기도 찍고 있는 거야? 어. 미안. 나 잘 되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이겼어. 나 이겼어.
아, 나 좋아. 진짜 상관이 없어. 재밌겠다.
자, 8월에.
나 저녁에 소리 지르고 가야지.